같이 놀아?
응.
그래.
아기니다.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고 쿠키 만드는 거야.
아기니. 응. 아기니다.
아이스크림이야.
아기니.
응, 저장.
엄마 아기니다.
너 누구니?
나니.
너도 쿠키 만들기 할 거야?
아.
네, 해야지.
네.
쿠키 해봐.
고기.
같이 해요, 알겠지?
까지 아기디.
알겠지? 우리 형아 오면은 쿠키 만들기 할까요?
네.
네, 예, 예 해봐.
예예. 이거. 이거
예.
이거야, 줘요. 엄마, 이거, 이거도.
이렇게 있지?
근데 이거 맛, 마카롱이에요?
마카롱 아니야. 무슨 색깔 할 거야, 주한이는?
나는 음, 이거. 엄마 좋아해, 이거야, 이거요. 이거. 엄마 이거요.
이 색깔?
이거, 이거요.
자, 이렇게 조금.
이거요.
서한이는 이 색깔?
엄마 꾹꾹 눌러요, 지금.
처럼 봐봐.
이거 가, 근데 맛있겠다. 엄마 또,
이렇게 해서 꾹꾹 이렇게 손으로 눌러. 꾹꾹 눌러서
엄마 또 먼저 해요?
어, 동글동글 먼저 해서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음. 이것 돼요?
꾹꾹. 어. 이렇게 꾹꾹 누르지? 그리고 엄마는 버스 모양을 찍어볼 거예요. 조금 더 눌러요. 꾹꾹 누르지?
이래요? 엄마 이제.
서한아, 이렇게 엄마처럼 눌러줘야지.
뭐 이래요? 엄마 좋아이래요?
어, 꾹꾹 눌러봐.
오렌지 뭐예요?
주연아, 이렇게 넓게 펴봐, 엄마처럼.
응.
넓게 펴주세요. 버스 모양 꾹 찍어주세요.
이거, 이것도 해.
꾹 찍었다. 우와, 이거 봐. 버스. 엄마 두 장 찍어볼게, 버스.
이거, 이거랑 좋아.
두 장 꾹.
이거야. 엄마 이거 그,
응, 주연이 그 색깔 하고 싶어요?
응.
완성! 완성된 건 여기 올려주세요.
엄마 이거, 엄마 이건 이거 돼요?
완성. 어?
이제 다 됐다. 이제 다 됐다.
꾹꾹 하게 해줄게. 엄마가 해주면 주연이가 꾹 눌러봐.
응. 응.
사자 모양, 사자 모양 할 거야?
응. 저 이거 이거 이거는 이거
응. 자, 이렇게 펴서 사자 모양은 이거야, 사자. 그걸로 찍어야 돼.
이거는
서한이는, 서한이도 꾹꾹 해, 쿠키. 서한이가 자꾸 이렇게 찍어봐. 꾹 눌러봐.
어?
우와! 이거 뭐야?
우와, 사자 모양 됐네. 서희도 꾹 눌러봐, 꾹.
엄마 이거 빼요.
꾹.
엄마 이거 빼주세요.
아.
이거 먹는 거예요? 골라서.
아니, 먹는 거 아니야. 오븐에 구워서 먹어야지.
엄마 이제
어, 나왔네. 이제 사자 도장 찍어, 도장. 사자 이제 얼굴이랑 나오게 엄마랑 같이 해보자.
어?
이렇게 잡고 도장 살살 꾹.
두께. 와.
우와, 사자 완성.
두께. 엄마 이제 이거요.
자, 주연이가 만든 사자 완성.
이거요. 응.
아, 이게 비행기다, 비행기.
바바양. 바바양.
비행기, 어, 그걸로 꾹 누르고 꾹.
나다.
우와,
이 돌아갔어. 안 보였네. 비행기다. 엄마 이제 도전.
비행기다. 어, 도장 찍어.
비행기 완성.
비행기 완성.
네.
엄마는 이제 포크레인 만들 거야.
응?
응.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못 먹어. 지금은 먹는 거 아니지, 주연. 다 만들고 먹어.
주. 엄마 이거 한번, 엄마 한번 먹어볼게.
입엔 넣지 마세요. 먹어봐, 맛없어. 지금 먹으면 안 돼. 이따가 저기 오븐에 구워서 먹어야 되는데.
맞죠? 안 내려. 엄마 이제 도장, 엄마 이제 도장 뛰어요.
다시 입에 넣지 마세요. 응?
도장.
아니, 더 꾹꾹 눌러야지. 이렇게 평평하게. 평. 이 박스 모양.
내 것도 엄마 안 가렸어.
어, 그럼 다시 해야 돼. 줘봐, 엄마가 다시 하게 해줄게.
응. 응? 엄마?
자, 다시 여기, 어, 이렇게 넓은 데다가 찍어.
이거 노래. 이거 노래.
꾹 찍어.
뭐야? 엄마 이제 이거 엄마 이거. 뭐야? 엄마 뭐야?
그거 노란색.
눈을 때? 우유 때.
노란색.
그지? 맛있겠다.
우와, 주세요. 여기 올려놓을게. 주연이가 만든 거 여기 보여줘야겠다. 주연이가 만든 버스. 우와, 잘했다.
어. 엄마 이거야 또.
또? 서연이가 만든 거야, 이거?
응.
음. 음, 자동차.
응.
아저씨는 언제 먹어요?
아저씨 주고 싶어?
아니야.
자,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저는 꾹꾹 해서
응, 두 개!
떨어졌어?
엄마 이거 하나 가져가요?
응? 응. 가져가도 돼. 아까 저기 밑에 뭔가가 떨어졌는데 좀 주워줄래? 과자가 떨어졌네. 내가 써야 되는데. 아니네. 여기는 과자. 콕콕콕콕콕콕.
이게 이게 저희가 따뜻 만들 거다.
서연아 봐봐. 엄마가 해줄 테니까 서연이가 꼭 눌러봐.
응, 따뜻.
서연이 무슨 모양 하고 싶어?
음, 음.
자, 서연이가 이거 찍어봐. 빠방 자동차. 자동차 모양 찍기가 이거.
봐봐. 빠빠, 아빠, 빠빠, 아빠.
빠방 없어졌어. 에이 뭐야. 빠방이가 없어졌네.
어?
응?
또또 따라서
주연이는 뭐 만들어?
동기물,
주연이 잘해. 이것도 주연이가 했고 이것도 했어.
동기물.
똥개물 만들어?
똥개물.
응.
이걸 봐라. 이주연.
가.
이주연 만들었지.
빠방, 빠방.
이제 이서원 만들어야겠다. 이서원.
눌러. 쭉쭉 펴. 아니, 손으로 먼저 눌러.
엄마 또 이거.
이렇게 눌러.
꼭 눌러봐. 꾹. 봐봐.
우와!
우와. 서원이 빠방 완성. 여기 놔둘까?
아니, 엄마 떼고.
그러면 여기 놔둘 거야?
빠바염.
우와. 곰돌이를 만들어보겠어요. 곰돌이. 손 졸리니? 곰돌이.
엄마 이제 아니야, 누구 오메롱. 누구 오메롱. 누구 오메롱. 니 고문여.
어, 저기 놨었구나.
이건 언제 먹어? 예열한 거야 지금?
이거도요. 우와. 나도 나도 보다요.
알았어. 잠시만. 엄마가 뜨거우니까 여기 담아서 줄게. 쿠키 먹고 싶은 사람 있니? 주연이? 또?
아니.
서연이도?
응. 쿠키 샘
쿠키. 이거 누가 만든 쿠키야? 앉아.
주원아.
주연이 앉으세요.
땅은 엄마 엄마 땅 주원이 땅이 예뻐.
자, 세 개씩만 골라봐. 어, 세 개씩 골라봐, 세 개.
주원이는 어, 응.
무슨 모양이야?
이거 말고 음, 어, 주원이랑 이거랑
제, 어, 하나, 또, 세 개 골라, 세 개. 응. 응.
음, 음, 이거랑 이거 뭐야?
맛있어? 응.
이거랑 이거랑 응, 이거랑 이거랑
세 개 고르세요. 응. 어, 자, 세 개 됐고, 서연이 하나 더.
이거야.
주연이 하나, 둘, 셋, 끝. 서연이 무슨 모양?
엄마 한 번 더요.
똥개물?
엄마, 나는 한 번 더요.
그래, 하나씩만 더.
음, 이거.
버스? 버스 있네.
맞아, 나는 더 건데.
버스 하나 더. 서연이 그럼 타자.
여기야? 여기 줍니다.
뭐?
어따? 응. 응. 맛있다. 맛있다. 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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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릉.
맛있어?
응. 어, 이거 봐요.
이거 봐요. 아빠도 줬어요, 엄마가.
응? 왜? 두 개?
맛이 어때요?
아니다.
정말 맛있어요?
맞죠?
버스예요?
어, 버스가 무너졌다. 아, 다 죽었다.
아빠는 여기 비행기 줬는데 엄마가 비행기.
바퀴가. 나는 이거 버스. 좋아.
어, 이거 똥개물이다, 똥개물.
네 개씩 고른 거야. 네 개씩.
똥개물.
그지? 우리 네 개씩만 고르고 밥 먹으려고 했지.
똥개물. 나도. 와, 가져간다. 이거 좋은 거 만들었어요?
음, 맛있네.
그러니까 안 났어요.
이거 뒤에.
예, 예, 예,
아, 예, 예, 맛있다.
예, 예, 예.
이제 안녕 해주세요. 안녕.
맛있다. 안녕. 맛있다. 맛있겠다.
맛있어?
아빠 어디 있어요? 아빠 한번 먹어볼까?
아빠는
아니? 엄마 한번 먹고 싶어서. 안 돼.
아니야. 주연이는 주연이 거, 서은이는 서은이 거 먹는 거야.
엄마 이거 한번 먹고 싶, 한번 먹어볼까? 야! 아,